현대에너지솔루션의 주가가 매수 신호 들어오고 이재명 관련 종목으로 해가지고 재생에너지 쪽이 뜨기 시작하면서 주가가 강하게 치고 올라가기 시작했죠. 거래량이 강하게 들어오고 나서 이 거래량이 돌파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며 윗꼬리 캔들이 만들어지고 주가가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나 오늘은 거래량이 없는 상태로 지금 하락 장악형 캔들 패턴을 만들었습니다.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나 만들었는데, 여러분들이 뭐 얘가 지금 전망이 밝은 거는 맞는 사실이고 어, 정책적으로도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주가가 여기에서 떨어지는 거는 아닐 것 같고 크게 봐선 올라갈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통계적으로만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이 현대에너지솔루션을 비롯해서 신재생에너지 같은 경우에는요, 오히려 이쪽 정권이 잡게 되면 잡기 전에 기대감으로 오르는 경우가 많고 그 이후에는 떨어지는 경향성이 더 많았다. 왜 그러냐면은 실질적으로 이 재생에너지라는 것이 돈이 아직은 잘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화솔루션이나 이런 현대에너지처럼 실질적으로 돈을 벌고 있는 음, 이런 기업들이 오히려 주가가 부각을 받을 수 있는 기회인 거지. 그래서 고를 수 있는 종목은 잘 골라라. 요 정도 이야기를 먼저 말씀을 좀 드립니다. 아니 근데 이게 오늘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떨어진 거랑 무슨 상관이냐? 자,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좀 선택을 받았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고, 따라서 지금은 저평가 구간인가 라는 생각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드실 거예요. 어, 십일 퍼센트나 떨어졌으면 얘 어차피 올라갈 텐데 사도 되지 않을까? 여러분들 명확하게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사도 되는 순간은요. 자, 지금 보여드릴게요. 이 수급표를 딱 켜셔가지고 외국인하고 기관 모두 순매수 상태에서 연기금 사모펀드 모두 순매수여야 하고, 얘네가 모두 함께 당일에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일 때 그때 여러분들이 사셔도 됩니다. 이렇게 기억하세요. 자, 그래서 그 조건이 일단 돼야 되고, 그 상태에서 거래량이 한 이백오십만 주 정도는 좀 들어와줘야 되며 캔들은 양봉이 떠야 됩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조건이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매수 신호가 떴을 때 모두가 다 어렵다 하면 적어도 매수 신호가 들어올 때 매수를 하셔라. 이건 영상 끝까지 보시면 한 번도 빠짐없이 전부 가져가실 수 있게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보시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건 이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이 혹은 이 종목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관심 종목, 보유 종목들 모두가 현재 시점이 적정 가격 대비해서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라 가격 상관없이 매집을 하면 되는 종목인지, 아니면은 어, 실적이 아직은 적정 가격 대비해서 약간은 어, overshooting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좀 캔들과 거래량 위주로만 대응을 해 나가야 하는 종목인지, 이걸 여러분들이 구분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 적정 가격을 계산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고 계산할 수 있다라고 하더라도 이 값에다가 적정가치 계산식에다가 적절한 값을 넣고 매일매일 계산해 나가는 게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종목당 오 초의 시간만 투자를 할 수 있다면 평생 어, 여러분들이 적정 가격에 대해서는 무료로 걱정하실 필요가 없게끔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오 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삼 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만 육천칠백칠십이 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이십사 년도 십이월 십육일 날 만 오천백팔십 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오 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백삼십사 퍼센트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두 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시월 십육일, 시월 십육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시월 십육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적정 주가, 적정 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적정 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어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시월 십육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세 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에스오에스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이십사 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일일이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실제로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이 게시물 탭을 클릭해 보셨을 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요, 저는 이거 자료 받았고 엑셀 받았고 지표 받았어요 라고 다섯 달 전부터 이백육십 분이 댓글을 통해 트리니티 증권티비 채널 정말 투명한 채널이에요 하고 댓글로 인증을 해주고 계십니다. 뭐라고 인증을 해주고 계시느냐, 연락을 남기니까 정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자료 전달해 주시더라고요 라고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는 거거든요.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게 되면 제 채널 투명성이 상당히 올라가게 되면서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은 많은 분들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게 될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이백육십 분이나 되는 분들께 댓글을 받아서 도대체 뭘, 뭘 이루고 싶은 거냐. 어, 저는 다른 유튜버 채널들과 다른 유튜브라는 걸 강조드리고 싶어하죠. 다른 애들은 연락 남기면 자료 보내주겠네, 수익 내주겠네, 텔레그램 들어가게 해주겠네, 문자 보내주겠네, 난리난리 야단법석을 치는데 실제 제가 연락을 남겨보니까 몇 날 며칠 몇 개월이 지나도 답장조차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깨달았죠. 내가 성심성의껏 자료를 만들어서 실제로 구독자 여러분들께 이렇게 자료를 전달드리다 보면 내 채널 진정성을 알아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지실 거고, 진정성을 알아주시는 분들은 연락을 남기셔서 백 퍼센트 무료로 자료를 받아가실 거고, 그렇게 되면 내 채널 투명성이 올라가게 되면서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은 많은 분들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진정성과 투명성의 선순환 관계를 이루어가면서 만 명, 이만 명, 십만 명 구독자를 달성하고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게 어려운 일이 아니겠구나. 그래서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자료를 나눠드리는 거예요. 돈 안 받습니다. 돈을 왜 받습니까? 여러분들께 나중에 뭐 댓글 남겨달라, 구독 버튼 눌러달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얼마나 민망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구독 버튼, 댓글 눌러달라라고 하기 위해서 이렇게 돈은 절대 여러분들께 받지 않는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댓글만 남겨달라라는 이야기 드리면서 여러분들 스스로 대응 가능하시게끔 일목균형표 추가해서 기술적 관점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지금 기준선이 위치한 가격이라서 여기서 이탈하면 좋지 않은 상황인데 그 이후에는 거래량이 들어왔던 캔들의 기준봉 요 자리 이탈하면 안 됩니다. 요 자리 이탈하면은 여기 구름대역을 깨고 내려갈 가능성이 있고요. 여기 구름대를 깨고 내려가게 된다면 주가가 그대로 폭락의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 정도 기억하시고 요걸 만족을 해주면서 반등을 하게 된다면 주가는 여러분들 얘 같은 경우에는 다음 매물 구간 요렇게 요렇게 잡으시고 일 차, 이 차로 기술적으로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점을 체크해 나가시면은 충분하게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정도 이야기 드리고 오늘 영상은 좀 마치려고 하고 있고요. 혹여라도 이런 부분에 맞춰서 어, 대응 전략을 어떻게 짜나가야 할지 잘 모르겠다, 나는 주식이 아직 능숙하지 않아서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에이치디 현대에너지 대응, 에이치디 현대에너지 대응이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 각각의 평균 단가와 목표하시는 바에 따른 대응이 가능하시게끔 텔레그램방 초대를 통해 조치될 수 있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혹여라도 아, 열, 영상을 너무 늦게 봐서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차트와 실제 어, 종목의 화면에서 보여지는 차트가 달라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 얘가 지금 사도 될지 아니면 사면 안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남기셔서 여러분들 어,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